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멜입니다. 이 편입니다. 자, 이렇게 아까는 요 노란색 한 개가 완성됐었죠? 이번에 다시 이 통을 준비하셔서 으쌰, 가루를 박아넣고 어, 이 가루는 하늘색 빛이 있는 민트색이다. 우와, 됐다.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다가 아까와 같이 한 스푼을 넣고, 지금 휴지가 마땅한 게 없어요. 물을 흘렸긴 했는데 얘 또 아까 그 노란색처럼 섞어주시면 되는데, 아까 저 노란색처럼 섞으면서 뭉치게 하고 올게요. 파란색도 완성됐고요. 으쌰. 이번엔 마지막 얘, 이 빨간 색깔 해볼게요. 어, 이거 냄새 맡아보자면, 잠시만요. 약간의 딸기향? 그런 게 나요. 저만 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가루는 그냥 흰색 같은데? 응? 잠시만요. 붓고 보여드릴게요. 음, 이 색이에요. 이거 그릇이 좀 더러워져서 물을 아까처럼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잠시만요. 이거를 섞어주세요. 아까처럼 그렇게 해주고 올게요. 짠! 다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다 됐는데 이제 틀에다가 해주는 건데, 음, 이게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여기처럼 일단 바꿔볼게요. 잠시만요. 뭐가 묻어서 일단은 요거를 조금 떼고 요 핑크 색깔을 조금 떼서 섞으면 섞어볼게요. 어머나, 보라색이 된다고 하는데 당연한 거긴 한데 맛은 어떤 맛이 될까요? 섞어볼게요. 짜잔! 보라색이 되었습니다. 이거로는 어... 보라색 꽃을 해볼까요? 잠시만요. 이렇게 이렇게 보라색 꽃. 이렇게 됐어요. 음, 이제는 한번 노란색이랑 핑크색, 그러면 주황색이 된다고 하는데 노란색 조금, 빨강, 아니 핑크색 조금 한번 섞어볼게요. 짠! 노랑, 아니 주황색이 됐는데, 음, 주황색에다는 요 당근을 하는 게 좋겠죠? 이 당근에다가, 당근이겠죠? 이게? 당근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줬는데 이 윗부분 있잖아요. 이 윗부분은 연두색이 있는데 그걸로 하려고 남겨뒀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하고 파란색 섞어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됐어요. 이제 여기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당근. 음, 다 해봤고 일단은 얘네들은 제가 꾸며야겠죠. 일단 핑크색으로 토끼를 할 건데 토끼를 해주세요. 핑크색으로. 하고 거북이 여기는 이걸로 다음에 노란색으로는 이렇게 앞에 그런 살 같은 거 할게요. 짜잔! 여러분, 이 세 개 다 섞어볼까요? 짜잔! 이렇게 쓰면은 이거를 한쪽으로 몰아 몰아. 짜잔! 네, 이거 먹방은 이따가 찍을게요. 안녕!